안녕하세요, 유범진입니다. 예, 오늘은 물류관리사 화물운송론 최소비용법 좀 볼게요. 최소비용법인데 먼저 이렇게 데이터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최소비용법은 뭐 예전에 그 북서 코너법처럼 왼쪽 상단부터 진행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최소 숫자를 일 순위로 두고서 거기에 수요와 공급을 맞춰가는 것이에요. 바로 보실게요. 지금 이 그림 데이터가 있습니다. 여기서 지금 보시기에 어떤 숫자가 가장 적은 숫자로 눈에 들어오시는지요? 바로 여기 오 번. 오 번이 먼저 여기가 이제 가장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오 번과 관련해서 공급은 여기 육백이 가능하고 그에 따라서 수요는 사백이 가능합니다. 어차피 받을 수 있는 게 사백밖에 안 된다니까 여기에 사백을 이렇게 적어 주실게요. 분 곱하기입니다. 이제 이 디 삼 구간, 실질적으로 이 디 삼 구간은 받을 수 있는 사백을 다 받았습니다. 영. 나머지 여기는 더 이상 뭐 줄 게 없으니까 뭐 이제 끝난 거죠. 폐쇄. 여기는 사백을 주었으니 이백이 남은 거죠. 좋습니다. 이제 그 다음 어디를 보셔야 돼요? 이제 그 다음 작은 곳, 그 다음 작은 곳을 보셔야 되는데 딱 보시면 눈에 십이라는 숫자가 확 들어오시게 두 번째로 이제 진행을 할게요. 줄 수 있는 건 이백밖에 없습니다. 받을 때 육백만큼 받을 수 있지만 줄 수 있는 게 이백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백이 여기에 이제 줍니다. 곱하기. 여기는 완전히 끝. 더 이상 주고 자시고 할 거 없으니까 얘도 폐쇄. 예. 이백을 받았잖아요. 깎아야지. 사백. 그 다음 작은 숫자 어디에 눈에 들어오세요? 십오 들어오세요? 저 들어왔어요. 십오 보시면은 요 라인 이제 요 라인, 요 라인 보시면은 구백을, 구백을 줄 수 있는데 받는 거 오백입니다. 받는 거 오백입니다. 어, 뭔가 좀 느낌이 이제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예, 잘 보실게요. 오백입니다. 오백입니다. 예, 이게, 이게 어떻게 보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가 되겠네요. 곱하기. 오백은 사라져 버리고 영이 되는 거고, 얘도 이제 사백이 되는 겁니다. 북서 코너법 때도 말씀드렸지만, 어? 결국 남은 숫자가 딱딱 떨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정말 잘 풀어오신 건데, 이 문제 푸시다가 여기가 사백 남고 여기가 무슨 막 육백 남아갖고 결국 이백이 남잖아요. 그럼 문제 잘못 푸신 겁니다. 사백을 줄 수 있고 십오 다음에 적은 숫자는 이십입니다. 네 번째. 네 번째. 사백을 줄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것도 사백이 있죠. 흔히 말하는 아도가 딱 맞죠?
사백. 끝! 이제 남은 거는 일, 이, 삼, 사를 계산만 해서 정답을 찾으신다면 크게 문제 없습니다. 일 번은 사백 곱하기 오, 두 번째는요 이백 곱하기 십, 세 번째는요 오백 곱하기 십오, 네 번째는요 사백 곱하기 이십. 요거 싸그리 다 계산하면은 만 구천오백이라는 계산식을 제가 미리 했고요. 이게 바로 총운송비용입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을 겁니다. 총운송비용. 예. 예, 이렇게 해서 문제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죠. 물론 출제 비율이 적당히 나오는 문제인 건 맞으세요. 그래서 여러분 요거 푸실 때 연습만 꾸준히 하신다면 제가 봤을 때 정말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. 그래서 꼭 연습 부탁드리겠고요. 저는 이제 다른 계산 문제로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